고금리, 고물가에 세계적인 경제 불황이 이어지며 일상 속 절약을 위한 슬기로운 에너지.
거지방 회원님들 출첵하겠습니다.
오늘도 절약하자. 오늘도 절약하자.
오늘도 절약하자.
저 앱테크 포인트로 교환권 사서 구매했어요. 아, 교환권 당근에 팔면 수익인데.
돈 벌 기회 놓쳤네요. 까비.
헐, 오늘도 한 수 배웁니다.
역시
멋지다.
자급자족의 신. 타이어 새로 바꿨습니다. 어? 만우절?
어, 찐거지 회원님 맞아요? 아, 해킹 같은데요?
타이어 고를 때 연비의 환경까지 생각해야죠. 자, 이렇게 새 타이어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고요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 타이어로 교체합니다. 긴급 긴급 비상입니다. 모입시다. 흑우 되신 거 아닐까요?
아, 필요하면 바꿔야 하지만 비싼 것 같은데. 타이어에 등급 있다는 거 처음 들어요.
타이어에도 에너지 소비 효율과 안전을 나타내는 등급 라벨이 있어요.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.
어머, 가전제품처럼요? 높을수록 좋은 건가?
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좋죠. 등급 매기는 기준이 있어요? 에너지 소비 효율은 타이어 회전 시 노면과의 마찰로 발생하는 에너지 손실인 회전 저항이 낮을수록, 안전은 빗길 등 젖은 노면에서의 타이어 제동이 잘 걸릴수록 높아진대요.
그거 좋은 건가요?
타이어 효율 등급이 높으면 자동차 주행 저항이 낮아지니까요. 아, 자동차 연비가 좋아진다는 말이에요.
음, 연비가 좋아지면 기름값도 덜 들고.
자, 보세요. 일 등급 타이어를 사용하면 사 등급 타이어 대비 연비가 약 구 퍼센트 향상해요.
어머나, 그렇게 많이?
기름값도 많이 줄겠네.
환경에도 좋고.
<laughs> 이것도 한번 보세요. 타이어 생애 주기를 육만 킬로로 봤을 때 사 등급 타이어를 일 등급 타이어로 교체하면 연료비를 삼십팔만 육천 원이나 줄일 수 있다고요.
대박!
처음엔 돈 좀 들어도 투자비 회수 금방 되겠는데요? 일, 이, 삼 등급을 구매하면 일 년 내 구매 비용 회수가 가능하대요.
오, 너무 괜찮다.
오늘 일 등급 타이어로 교체합니다.
우리 집도 일 등급 타이어로 바꾸기로 했어요. 저 차 장만할 때 일 등급 타이어로 하려고요.
Good!